네, 안녕하세요. 논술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반가워요. 네, 이번 달은 조금 더 심도 깊은 내용을 진행해 보도록 할 텐데요. 저희 수업에서는 한 주에 하나씩 이렇게 한 뭉탱이의 문제들을 해결해 나갑니다. 이 안에는 다양한 제시문이 들어있고요. 이 제시문을 이렇게도 읽어보고 저렇게도 읽어보고 관련된 글들을 점점 더 확장해서 읽어보는 방식으로 진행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 나와 있는 제시문들은 기존의 기출문제를 다시 해체해서 재조립한 것으로 보시면 돼요. 왜냐하면 어떤 각각의 기출문제들에서는 다양한 종류의 다양한 분야의 제시문들이 나오는데 이걸 다시 헤쳐서 모아봤더니 어떤 특정한 분야들로 묶을 수 있더라는 거죠. 그래서 사회 분야, 경제 분야, 인문 분야, 역사 분야 이런 식으로 해서 그동안 나왔던 기출 제시문 플러스 이런 기출 제시문을 잘 이해하려면 여러분 최소한 이 정도는 알고 있어야 돼요 라는 상식적인 부분들을 같이 넣어놨어요. 여러분들이 읽은 내용이 맞는지 같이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국가에서 마땅히 한 집안의 살림을 적당히 측량하여 농토 몇 부를 한정하여 한 집의 영업전으로 만들어주되 당나라의 조세제도처럼 해서 농토가 많은 사람의 것도 빼앗지 않고 모자라는 사람에게도 더 주지 아니하며 돈이 있어 사려고 하는 사람에게는 비록 백결, 천결이라도 모두 허락하고 농토가 많아서 팔려고 하는 사람에게는 영업전 몇 부를 제외하고는 역시 허락하며 많아도 팔기를 원하지 않는 사람에게는 강제로 팔도록 하지 말고 모자라도 살 수가 없는 사람이 있다면 독촉하지 말아야 한다. 다만 영업전 몇 부 내에서 사고 파는 사람이 있으면 그 소재지에서 사실을 밝혀서 산 사람은 남의 영업전을 빼앗았다는 죄로 다스리고 판 사람 역시 몰래 판 죄로 다스리되 산 사람에게는 값은 관계없이 되돌려주게 하고 판 사람에게는 스스로 관부에 나가서 고하여 죄를 용서받고 자기 농토를 되돌려받도록 한다. 자, 이거 뭔가 글이 매끈하지가 않아요. 옛날 글이라는 냄새가 픽픽 나죠. 그래서 읽는 것이 좀 껄끄러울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할 수 없죠. 뭐 어떻게 이거 글 바꿔주세요. 뭐 이럴 순 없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읽어내려 가시되 지금 읽어봤더니 무슨 얘기하고 있어요? 뭐와 관련된 얘기인 것 같아요? 조세제도, 농토 사고 파는 거, 뭐 땅 얘기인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러면 땅을 사고 팔 수 있게 해야 된대요? 못 팔게 해야 된대요? 있게 해야 된대요. 사고 얼마든지 사고 팔 수 있게 하되 뭐는 안 된다는 거예요? 영업전이라는 것은 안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영업전 빼고는 아무거나 다 얼만큼이라도 사고 팔 수 있게 해야 된다라는 것을 여러분들께서 읽어내셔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 여기서 질문, 영업전이 뭐예요?
모르겠어요. 저도 모르겠어요. 영업전이 뭔지 저도 모르겠어요. 그러나 절대로 논술 문제에서는 여러분들에게 영업전이 뭔지 알고 있는 대로 써! 이런 문제는 나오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읽어내실 수 있는 부분까지만 읽으시면 돼요. 그러나 정확하게 읽으셔야 돼요. 영업전이 뭔지를 알고 있는가 모르는가는 절대 논술 문제에서 여러분들에게 궁금한 사항이 아니고요. 야, 여기 지금 영업전 빼고는 다 사고 팔아도 된다는 거 읽었어? 요걸 묻는다라는 것이죠. 됐을까요? 여러분들의 사고력이 필요해요? 아니에요. 추론 능력, 논리력 이런 거 필요해요? 아니에요. 제가 뭐라 그랬죠? 논술은? 논술에 있어서 필요한 능력은 뭐밖에 없다. 시력입니다. 시력. 시력. 시력만, 눈이 있으면 된다 그랬어요. 제시문을 읽고 이 제시문이 이런 얘기 하고 있다. 눈이 있으면 되잖아요. 뇌가 필요하지 않아요. 뇌는 영어 수학 공부하실 때 쓰시면 되고요. 논술은 100% 눈으로 가지고 하는 시험이에요. 다들 다행히도 눈이 있네요. 네, 다행입니다. 네, 떨어질 수가 없어요. 그렇다면 1번 문제 풀어보죠. 시민사회 경제체제는 경제적 활동이 자유로운 어떤 뭐고요? 시장 경제이고요. 그래서 자본주의 경제구조가 성립했더니 이러저러한 문제점들이 초래되기도 했다라고 정리할 수도 있고, 좀 더 길게 요약해봐 이러면 시민사회는 시장을 중심으로 하는 무엇과 자본주의적 경제체제와 무엇을 특징으로 한다? 대중사회라는 특징이 있다. 자본주의적 경제체제는 이런 문제점을 초래했고 무엇을 특징으로 하는? 익명성을 특징으로 하는 대중사회는 소외와 고독의 원인이 된다. 됐을까요? 네, 문제 없습니다. 그 다음 3번 볼게요. 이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가장 필요한 원리가 뭐야? 라는 질문에 뭐라고 답하셨어요, 여러분? 뭐라고 답하셨어요? 네, 인간의 가치. 최소한의 삶의 질, 최소한의 사람으로서의 질을 보장받아야 한다는 인간의 가치, 인간의 존엄성, 인간의 존재 이유, 이런 것들에 대한 확고한 믿음과 신념이 필요하고요. 이것을 제도적인 장치로 만든 다음에 그 다음에 뭘 해야 된다? 자유경쟁을 해야 된다 라는 이야기겠죠. 왜냐하면 자유경쟁 자체를 부정하고 있지는 않거든요. 그러면 자유경쟁, 현대사회는 자유경쟁 사회야. 그래서 그 덕분에 이런 좋은 점이 있어 라고 말했으니까, 그런데 이런 문제점이 있어. 그럼 이 문제점을 보완한 다음에 이 자유경쟁을 실현했을 때 가장 최적의 사회가 될 수 있겠네요. 그쵸? 그러면 꼭 이러한 워딩, 저랑 지금 똑같은 워딩을 골라내지 못하셨어도 여러분들이 이렇게 읽고 나도 그거 비슷하게 말했어 라고 생각한다면 얼마든지 오케이입니다.
그래서 어떤 표현을 썼는가가 채점의 대상이 되는 것이 아니라 어떤 내용을 썼는가가 채점의 대상이기 때문에 그 내용은 그 표현은 얼마든지 달라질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저한테 첨삭 받으셨던 분들은 이런 말씀 꼭 한 번씩 들으셨을 거예요. 더 촌스럽게 쓰세요. 이런 말씀을 제가 자주 드리는데요. 더 촌스럽게 쓰라는 것은 표현에 대한 욕심을 내려놓으라는 거예요. 얼마든지 문장은 끝도 없이 유치해져도 상관없어요. 뭐만 지키면 돼요? 내용만 지키면 돼요. 여러분들이 말하고자 하는 내용, 제시문에서 써있는 내용, 이것만 명확하게 제시되면 초딩이 쓴 것 같은 문장도 상관없습니다. 문장이 너무 촌스러워를 가지고 불합격시키지 않아요. 그건 채점 항목에 없어요. 내용만 정확하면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까지 써도 되나? 라는 생각 때문에 여러분은 어줍잖게 멋지게 쓰려고 하다 보니 내용이 흔들리는 거죠. 그러니까 이 표현의 욕심은 완벽하게 버리시는 게 오히려 현명한 방법이다 라는 거 말씀드리겠고요. 그 다음에 우리 잠깐 딱 10분만 쉬고요. 정확하게 핸드폰 시계로 10분 후에 보도록 할게요.